안녕하세요. 강신산업 이병호입니다. 지금부터 호프만 미네랄 제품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프만 그룹은 독일에 본사를 둔 회사로 지난 천팔백구십일 년 설립되어 사 대째 이어오고 있고 현재 세 개의 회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련 회사로는 카 care 제품을 생산하는 소낙스, 소낙스 라벨을 생산하는 듀로드럭, 그리고 고무 및 페인트용 필러를 생산하는 호프만 미네랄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호프만 미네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천오백만 년 전 독일 남부 지역은 바다로 덮여 있었습니다. 노이부르크의 다양한 지층은 후기 주라계 시대의 석회암 침전을 위해 퇴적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인해 호프만 미네랄의 원재료는 세계 어디에서도 존재하지 않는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호프만 미네랄은 구상의 실리카와 판상의 카올리나이트가 느슨하게 섞여 있는 구조로 물리적인 방법으로는 분리가 안됩니다. 여기서 실리카 부분은 알갱이 형태를 보이며 약 이백 나노미터 직경의 응집된 일 차 입자로 구성됩니다. 호프만 미네랄은 고객의 요청에 따라 다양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리틴, 실리콜로이드, 퓨리스, 악티실, 실핏, 그리고 악티핏. 지금부터 각 제품의 특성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리틴, 실리콜로이드는 기본 제품으로 표면 처리를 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입자 크기에 따라 V, N, Z, 그리고 P 제품으로 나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입자 크기는 V에서 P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또한 입자 분포에 따라 다양한 백색도를 갖는 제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제품명에서 숫자가 높을수록 백색에 가깝다는 의미입니다. 호프만 미네랄의 구상인 실리카 포션으로 인해 분산, 내마모 특성이 향상되며 판상인 카올리나이트로 인해 좋은 기계적 물성, 낮은 compression set이 장점입니다. 퓨리스 제품은 입자 분포를 샤프하게 만든 제품으로 일반 제품과 대비하여 특히 용제의 분산이 잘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악티실 제품은 일반 제품인 실리틴에 코팅을 한 제품으로 다양한 물성 및 가공에 용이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실핏, 악티핏 제품은 원료 물질인 실리틴 제트 팔십육을 천 도 이상으로 소성시켜 만든 제품으로 높은 백색도를 갖는 제품입니다. 또한 카올리나이트 내에 수분 및 이물질 등이 제거되어 여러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악티핏 제품은 소성된 실핏 제트 구십일에 기능성 실란을 코팅하여 물성을 끌어올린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호프만 미네랄의 소개 영상이었으며 다음 영상에서는 각 어플리케이션별 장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